올림포스 기출 2의 지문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에 in one survey. 자, 한 설문에서 자, 61%의 미국인들은요, 뭐라고 말했냐면은 that절이라고 말을 했는데 they supported, 그들은 지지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부를. 근데 어떤 정부를 지지하느냐? 뒤에서 ing 먼저 붙으면서 자, 분석을 수식하고 있죠. Spending more on assistance to the poor. 빈곤층 지원에 더 많은 돈을 소비하는 그런 정부를 지지한다고 말했다라고 합니다. But 자, 그런데 하지만 자, when the same population, 같은 집단이, 여기서 population은 인구라고 해석하기보다는 집단이라고 해석하시고요. 자, 그런 같은 집단이 이제 질문을 받은 거예요. 뭐라고? whether 나면서 뭐가 인지 아닌지에 대한 이제 절이 나오고 있죠. They supported spending more government money on welfare. 복지라고 하는 것에 대해 이제 정부 예산을 더 쓰는 것을 지지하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을 때 오직 21%만이 찬성했다라고 합니다. 자, 다시 말하자면, 다른 말로 하자면은 if you ask people about individual welfare programs, 사람들한테 물어볼 때 뭐에 대해서? 개별적인 어떤 복지 프로그램에 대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하이픈, 이제 대시 나오면서 지금 그런 이제 welfare 프로그램, 개별 복지 프로그램 뭔지를 설명하는 부분인데, 예를 들어서 giving financial help to people. 자, 어떤 재정적 도움을 주는 거야. 어떤 사람들한테. 어떤 사람들이야? 주격 관계대명사 who 붙으면서 지금 연결되고 있는데 어떤 장기적인 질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재정적 지원을 준다던가 혹은 아 이제 한번 더 나오면서 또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Paying for school meals for families with low income. 저소득층의 가족들한테 어떤 학교의 급식에 대해서 돈을 지불해 준다든지 이러한 개별적인 복지 프로그램에 대해서 물어볼 때 사람들은 are broadly, 전반적으로 in favor of them, 그것들을 찬성한다라고 말한다고 하는 거예요. But 하지만 if you ask about welfare, 당시 이제 welfare라고 하는 이러한 개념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which refers to, 자, 그리고 그것은 지칭한다라고 하는 거. 뭘 지칭하는 거야? Those exact same program, 정확히 똑같은 프로그램이야. That you've just listed. 방금 당신이 나열했던. 그러니까 여기서 방금 나열했다고 하는 것은 이제 여기 위에서 말한 이제 ing 이제 두 개 연결해 가지고 나왔던 것들, 자, 그거 말하는 거죠. 이 정확히 똑같은 프로그램들에 대해서 지칭을 하는 이 복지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요, 그들은 against it, 반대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3, 4번이 지금 1, 2번에 나온 이 내용을 이제 좀 더 자세하게 풀어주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61%에서 자, 21%로 변경되는 자, 이런 경향성에 대해서 원인을 설명해주는 부분이 되겠네요. 아, 그 경향성의 원인이라고 하는 그 이제 전반적인 상황을 설명해주는 거에 되겠는데, 자, 그 다음 5번에 The word welfare, 이 welfare 복지라고 하는 단어는요, has negative connotation, 어떤 부정적 함축을 가지고 있습니다. Connotation이라고 하는 말은요, 이제 한국어로는 좀 어감이라는 쪽으로 좀 더 정확하게 해석이 될 수가 있는데 그 말 자체가 가지고 있는 분위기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국어에서 배웠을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간호사는 간호사라고 불리죠. 근데 옛날엔 뭐라고 불렸다? 간호원이라고 불렸다고요. 왜? 사라고 하는 말보다 원이라고 하는 말이 좀 더 부정적인 어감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야. 자, 그래가지고 그걸 사로 바꾼 거예요. 자, 이런 것이 바로 이제 connotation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welfare라고 하는 말이 그다지 좋은 어감을 갖고 있지 못한 거예요. Perhaps because of 어떤 것 때문에, 어떤 방식 때문이야. 어떤 방식이냐? 이제 the way를 수식해주는 관계사절이 들어가 있는데 많은 정치인들과 이제 신문에서 그것을 묘사하는 방식 때문에 라고 해가지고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오고 있죠. 뭐 how 같은 거 들어가면은 안 되겠죠. the way 하면 안 되니까. 자, 그래서 그러므로 therefore the framing of a question, 어떤 질문에 대한 framing. 자, 이 이제 framing이라는 거 어떻게 구성하는 방식이죠. 그런 framing이 can heavily influence, 크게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The answer, 그 정답, 그 대답에다가 많은 방식으로. 자, which matters. 자, 그것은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뭐 하다면 if your aim, 당신의 목표가 무엇일 때, 얻는 것일 때요. 해가지고 명사적용법에 to부정사 나오고 있죠. 자, 당신이 뭘 얻는 것이, 자, true measure, 진정한 척도야. What people think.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에 대한 진정한 척도를 얻는 것이 당신의 목표라면 이러한 사실은 매우 중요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질문에 대해서 질문하는 방식, 그러니까 framing이 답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요소라는 거예요. And next time you hear a politician say surveys prove 라고 어쩌고 말을 들을 때, 어떤 말을 들을 때 이 정치가들이 말하는 걸 듣는 거예요. 해가지고 지금 이 지각동사 나와 있으니까 say라고 하는 이제 동사 원형 나오고 있는 거죠. 자, 뭐라고? Surveys prove. 자, 설문조사는 증명합니다. that절을 The majority of the people agree with me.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한테 동의한다는 걸 이제 설문조사가 증명해요 라고 정치가 말하는 것을 들을 때 be very wary. 매우 조심하라. 왜냐하면은 애초에 그 설문조사 자체가 그 정치인한테 유리하도록 짜여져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framing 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질문을 애초에 구성하는 방식 자체가 그 대답이 어떻게 나올지를 유도하는 경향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이런 관련된 정보를 받아들일 때 매우 주의해야 되겠다. 혹은 그런 설문을 할 때 매우 주의해야 되겠다라는 걸 설명하는 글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글의 이제 주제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주제가 되긴 하겠지만 이것을 설명하는 부분 자체가 이제 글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그거를 설명해 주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요. 이 전반적인 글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겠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어요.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뭐 사회 관련해서 이제 사회문화 특히 그런 거 배울 때 많이 나오는 내용 중 하나니까 사실 이제 깊게 파고들려면 많이 파고들 수 있는 그런 주제 중 하나입니다. 그래가지고 변형이 될 가능성이나 그런 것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내용에 대해서 확실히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지문 설명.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